안녕하세요, 밍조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까 교보문고에 잠시 갔는데 그때 쇼핑한 것들을 보여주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어떤 걸 샀는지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. 제가 최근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지 좀 막 주워 담았어요. 그래가지고 주워 담다 보니까 너무 많아져가지고 다이어리를 거의 3개를 샀어요. 요거는 스티커들. 일단 먼저 다이어리 소개부터 먼저 할게요. 요거는 구경하다가 표지가 너무 예뻐가지고 샀거든요. 제가 요즘에 또 초록색에 빠져 있어가지고 딱 검정색 배경에 초록색 글자가 너무 예쁘더라고요. 뒤편에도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안에는 무지 노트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. 이 밖에도 요 색상 말고도 보라색도 있었고 핑크색도 있고 바탕색이 하얀색인 것도 있었고요. 요것보다 조금 더 큰 한 요까지 오는 요 정사각형인데 직사각형 모양의 노트도 있었어요. 처음에 요거랑 직사각형 노트 하나 더 넣었는데 솔직히 둘 다 <laughs> 안 쓸 것 같아가지고 내려놓고 요 하나만 장바구니에 담았어요. 그 다음은 요건데, 요거는 아날로그키퍼 제품인데 제가 아날로그키퍼 제품들을 좋아하는데 항상 요게 눈여겨봐왔던 건데 오늘 마침 뭔가 딱 사고 싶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샀어요. 어떤 거냐면요, 이렇게 링이 두 개가 있어요. 두 개가 있고 속지는 이렇게 있거든요. 좀 특이한 다이어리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여기 속지인데 속지도 한번 뜯어볼게요. 속지가 이렇게 노트 한 권처럼 되어 있어요. 여기 용도별로 있는데 용도가 여기 적혀 있거든요. 데일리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을 샀고요. 그 다음 요거는 위클리, 요거는 grid, 이거는 플레인, 요것도 grid. 안에는 이렇게 초록색이구나. Grid. 요건 무슨 색일까요? 요것도 초록색 grid, 이렇게 플레인, 요거는 위클리인데 위클리가 신기하게 2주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위클리예요. 그 다음에 데일리. 데일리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시간마다 일정을 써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 요것도 데일리. 한번 속지에 한번 넣어볼게요. 자, 먼저 데일리, 위클리 이렇게 위클리 먼저 넣고 데일리 넣고 뒤에 노트 한번 넣어줄게요. 요거를 펼치면은 안에 펀치가 뚫려 있거든요. 이렇게 이 색깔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약간 메로나 색깔, 아니, 민트 초코 색깔인가? 이 색깔도 예쁘다. 약간 아날로그 키퍼 제품들이 색깔들이 약간 좀 마음이 편안해지는 파스텔 톤이랄까? 됐다. 어휴, 완성. 와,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 너무 특이하지 않나요? 근데 쓸 때는 조금 불편할 것 같긴 한데 쓸 때는 이렇게 뽑아서 쓰고 보관을 이렇게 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. 오, 우와. 제가 또 좋은 생각이 났는데 이렇게 플레인 요거만 들고 다니다가 여기다가 일기나 그림이나 여행 다닐 때 써주고 여기에다가 차곡차곡 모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헉, 색깔 너무 예쁘다. 이렇게 다음 여기 앞에 표구도 해줘야겠다. 여기 앞에 하나하나 표구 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헉, 너무 마음에 든다. 이렇게 아날로그 키퍼 다이어리였고요. 그 다음에는 여기 같이 들어있는 스티커도 있어요. 이렇게 일단 여기까지 소개하고 그 다음 요거 아카이브에서 나온 composition 노트처럼 생긴 60 다이어리예요. 제가 집에 원래 아카이브 60 다이어리가 하나 있긴 한데 같은 사이즈인데 그거는 이제 투명색이었고 요거 지금은 여기 딱 예쁜 composition 노트 모양의 다이어리가 있더라고요. 안에 이 링이 약간 무광의 검정색이라서 마음에 들어요. 제가 산 속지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위클리 먼저. 요거는 위클리, 위클리. 1, 2, 3, 4, 5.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그리드 노트가 있네요. 요거는 위클리. 그냥 평범한 위클리입니다. 다꾸 해주기 딱 좋은 것 같아요. 요 부분도 그렇고 크기가 딱 좋네요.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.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, 이거. 일단 다 넣어볼게요. 이렇게. 요거는 무광. 아, 무광이래. <laughs> 무지. 무지는 다 넣으면은 두꺼워질 것 같아서 여기 보고 일단 반틈만 넣을게요. 이 정도? 무지도 그냥 일반적인 무지입니다. 그 다음에 너무 예쁜 리필 속지가 있더라고요. 짠! 보이시나요? 뒤에는 그냥 단면으로 되어 있고 앞에는 예쁜 사진? 사진이라 해야 되나? 사진이랑 문구가 있어요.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보자마자 이건 무조건 사야 돼 라고 생각하고 바로 장바구니에 넣었어요. 근데 너무, 너무 마음에 든다. 진짜 잘 산 것 같은데 이거 <laughs> 못 쓸 것 같아요. 너무 예뻐서. 일단 이거 넣어주고, 이게 세로 버전이라면은 이거는 가로 버전이에요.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어요. 이것도 무지개네. 이렇게. 이렇게. 헉, 너무 예쁘다. 엽서 같아요, 엽서. 이렇게.
그 다음에 이거는 색감이 요 다이어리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잘 어울리지 않았나요? 그래서 요것도 같이 샀어요. 요렇게만 넣어도 꽉 찰 것 같은데. 와우, 진짜 마음에 든다. 여기 다꾸 빨리 해주고 싶네요. 왜냐면 제가 또 스티커도 샀거든요. 다꾸 하려고 오랜만에. 여기에 테두리 이렇게 composition 노트 요 표시가 되어 있어서 다꾸를 해놓으면은 진짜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루카랩에서 나온 아카이브 요 composition 노트의 60 다이어리. 와, 너무 예쁘다. 원래 요것만 사려고 했는데 요걸 딱 고르고 둘러보다가 <laughs> 이게 보이고 이거 둘러보다가 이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요렇게 세 가지를 샀어요. 그리고 60 다이어리에서 빠뜨릴 수 없는 게 있죠. 짜잔! 요거 지퍼백. 제가 좋아하는 초록색 글리터 지퍼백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랑 그리고 이거랑 원래 보라색을 골랐는데 보니까 귀여운 게 있더라고요. 어떤 거냐면은 요 케어베어 지퍼, 어? 없다. 원래 이런 건가? 아닌데. 원래 이런 건가? 이게 없어요. 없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이것도 원래 이렇게 되나? 아니야, 이거 불량인 것 같아요. 일단은 이거 <laughs> 아닌가? 없는데. 일단은 이거는 다시 산데 가봐야겠어요. 일단 넣어놓고 일단 요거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. 귀찮으니까 앞쪽에 이쪽에. 와, 너무 예쁘다.
너무 예쁘지 않나요? 색깔 너무 예쁘다. 보라색도 계속 생각나네. 나 여기, 요것도 있어요. 밴드. 이렇게 세팅이 완료되었고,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산 스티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짠! 오랜만에 스티커를 좀 사봤어요. 너무 귀여운 게 많다, 맞죠? 이거랑 이렇게 한번 꺼내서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요 리무버블 스티커, 요거는 제가 자주 쓰는 스티커인데 거기서 나온 거네요. 파스텔 서울이라고 거기에서 나온 요 곰돌이 리무버블 스티커예요. 이렇게 보시면은 반짝반짝거려요. 홀로그램이 있어요. 어이구, 이렇게 너무 귀엽다. 이거 핸드폰에 붙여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또 귀여운 스티커. 요 하트 팬티? 팬티인가? 요거 입고 있는, 이렇게 허리에 딱 올리고 있어서 더 귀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두 가지를 샀어요. 한 가지가 더 있었는데 요거 두 개가 제일 귀여워서 요거 두 개를 샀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어디 건가요? 수왕? 수왕 스튜디오에서 나온 요 나비 모양의 실 스티커. 요렇게. 어떤가요? 처음에 요거를 샀는데 요거를 넣었다가 이것도 계속 생각이 <laughs> 나더라고요. 그래서 두 개 다 넣었어요. <gasps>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두 가지 다 산 거 잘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것도 수왕 스튜디오에서 나온 건데 요거는 반짝이 모양의 실 스티커예요. 한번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까요? 안 될 것 같다. 여기 보면은 반짝이 모양이에요. 에이씨, 어떻게 보여주지? 별빛 모양의 실 스티커입니다. 별 모양도 있고요. 동그라미 모양도 있고 약간 폴코하기에 좋은, 여기 브랜드가 약간 폴코하기 좋은 스티커들이 많은 것 같았어요. 그리고 요것도 이거 요거는 어디 거지? 어디 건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여기 건데 버라이어티 팩 시그니처. 요거 하나 노란 색깔 하나 있거든요. 샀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딱 보니까 초록색이 하나 더 있더라고요. 그때는 왜 이게 안 보였을까요? 요 보면은 이렇게 엽서도 같이 있어서 좋아요. 이렇게 엽서 세 가지가 있어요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이쪽에다가 보여드릴게요. 스티커. 요거 스티커가 더 예쁜 것 같기도 하네. 노란색보다. 좋다. 기록 쌓기. 취향 쌓기. 완전 저의 취저인 스티커예요. 진짜. 이 말부터가 정말 내 스타일. 그때 왜 이거 안 샀을까요? 너무 예쁜데? 미학. 와. 너무 예쁜데? 그 노란색보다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들어요. 그때 왜 이거 안 샀지? 요거 favorite 그래픽. 그래픽 요것도 그 노란색에도 요거 있어요. 요것도 진짜 예쁘다. 완전 내 스타일. 핑크색이랑 초록색이 이렇게 잘 어울릴 줄 몰랐어요. 너무 예뻐요. 그냥 보고만 있어도 예쁘다. 와, 진짜 잘 샀다 이거. 이거 하나 더 사야겠어요. 다음에 교보문고 가면은 하나 더 구매해야겠다. 그 다음에는 아날로그 키퍼 스티커인데요. 그냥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스티커들을 샀어요. 먼슬리에 그 스케줄 표시할 때 요렇게 형광펜 대신 요거를 사용해주면 좋더라고요. 깔끔하기도 하고 요렇게 또 3장이나 들어있어가지고 샀어요.
이거랑 똑같은 건데 좀 짧고 색깔도 이렇게 두 가지로 들어있어서 이렇게 또 사봤어요. 요거 아직 한 번도 집에 요런 거 있긴 한데 아까워서 못 쓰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많이 샀으니까 한번 써보도록 해야겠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가 오늘 샀는 거 잘 보셨나요? 오랜만에 다꾸 용품들을 사서 그런지 너무 빨리 다꾸 해주고 싶은 마음이 좀 있어서 좀 설레는? 오랜만에 이런 설레는 마음을 가질 수 있어 좋았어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.